날씨가 추워지면서 뇌졸중과 같은 뇌혈관 질환 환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뇌졸중은 발병하면 일단 병원에서 응급치료 후에 장기간 재활치료가 필요한 질환입니다. 뇌졸중의 급성기 치료가 생명을 구하는 치료라면 급성기 이후 재활 전문병원에서 받는 회복기 재활치료는 신체 기능을 회복하고 후유 장애를 최소화하여 환자를 가정과 사회로 복귀시키도록 돕는 치료입니다. 회복기에는 재활 전문 치료기관에서 마비된 근육을 강화시켜주는 근력운동, 보행훈련, 인지재활치료, 삼킴장애치료, 언어치료 등 기능 중심의 전문 재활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느 누구라도 발생할 수 있는 뇌졸중, 보다 적극적인 회복기 재활치료를 통해 장애를 극복하고 건강한 삶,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우리 모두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